안녕하세요. 강남 파고다어학원 토익의 고백팀에서 RC 강의하고 있는 이지후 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험장에서 쓸 수 있는 꿀팁 준비해봤거든요. 다른 꿀팁들이랑 살짝 다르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들어보시고 시험장 가셔서 활용해 보실게요. 많은 분들이 이거 모르고 계세요. 시험장 가서 자리 바꿀 수 있을까요? 당연히 됩니다. 자, 시험장 딱 도착하셨을 때 만약에 내 자리가 교탁 바로 앞이다, 감독관이 바로 앞에 서 계신다, 그럼 너무 부담스럽겠죠. 자, 그때는요, 여러분들이 OMR 카드 작성을 좀 하실 때 이름 적으시고 뭐 생년월일 적으시고 여기까지 하시고 쉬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감독관한테 살짝 아, 자리가 좀 부담스럽다, 혹시 빈자리가 있는데 바꿔도 되겠냐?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오케이, 바꾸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실게요. 자, 그러면 이제 OMR 카드 받고 이제 시험지도 받으실 거예요. 자, 그때 어떤 방송이 나오냐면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시험지에 낙서하지 마세요. 이렇게 나올 텐데, 자, 과연 이 낙서 정말 하면 안 될까요? 여러분 시험지에다가 막 데생 그리셔도 돼요. <laughs> 그럴 정도로 평소에 연습하셨던 것처럼 시험지에 그으시면서 마음껏 푸셔도 된다는 점, 요거 꼭 또 기억하셔서 이용하실게요. 여러분 시험이 이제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시작할 때 시작이 절대 아니에요. 자, 언제부터냐면 바로 시험지 받아서 파본 검사 하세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의 시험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파본 검사 하실 때 아, 정말 시험지에 파본이 있나 이렇게 보시는 분 없을 거예요. 자, 파본 검사 하실 때는 어디로 가느냐? 바로 RC 85로 가셔서 문제를 눈으로 풀어주셔야 돼요. 자, 꼭 눈을 이용해서 풀어주시는 연습을 그러면 좀 하셔야겠죠. 자, 왜? 만약에 연필을 드는 순간 조금 감독관님이 엄격하신 분들은 그만하라고 막 제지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눈으로 85 문제들을 풀어주시고, 또 파본 검사가 굉장히 짧은데 그 시간 끝나고 나서 뭘 하냐? 8-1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바로 8-1의 direction이 나올 텐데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또 파트 5의 문제를 계속 풀어주시면 돼요. Direction 좀 상당히 길어요, 여러분. 그래서 파트 5 문제 최소 5문제, 10문제까지 푸는 학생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트 1 direction 읽을 때까지는 뭘 한다? 꼭 RC 파트 5 문제 풀어준다. 자, 요걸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파트 1이 시작되면 반드시 파트 1으로 돌아오셔야 되는데 파트 1으로 돌아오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파트 5 새끼손가락으로 딱 걸고 그 다음에 돌아오셔서 문제 푸시면서 파트 5의 문제를 같이 푸실 거예요. 파트 1의 문제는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끝나고 생각보다 앞부분에 A, B, C, D에서 정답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트 1 할 때 파트 5 같이 푼다. 1 할 때 5 같이 푼다. 꼭 기억하실게요. 자, 3, 4 마킹 하실 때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파트 3, 4 마킹 하실 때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토익 점수가 800점 이상이다. 그러면 파트 3, 4 그냥 마킹 해 주시면 될 텐데 800점이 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마킹은 나중에 하시는 게 좋아요. 파트 3, 4를 쭉 풀고 마킹은 나중에 한다. 자, 그 다음에 파트 4까지 풀었으면 RC로 넘어가실 텐데, 자, 이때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집중력이 깨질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간이냐? 방송이 막 나와요. LC가 끝났습니다. 이런 방송이 막 나와요. 그럼 마음이 막 또 불안해지고 여러분들 막 RC로 막 넘어가야 될 것 같지만 여러분들은 침착하게 8, 3, 4 마킹 다 해주시고 RC에서도 우리 아까 몇 문제? 뭐 5문제, 10문제 풀었죠? 그 문제까지도 마킹 쭉 해주시면 돼요. 파트 5에서 문장 구조 잘 잡으시면서 문제 잘 푸시고 6까지도 푸시고 파트 7 가셔서는 좀 단일 지문의 문제들까지는 내가 완벽하게 푼다라는 목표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문제 쭉 풀어보시고 정리하시면 하나의 시험이 완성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 시간 분배 잘 하실게요. 토익 같은 경우에는 스킬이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는 시험이거든요. 자, 그래서 혼자 막 집에서 끙끙대고 독학으로 공부하시기보다는 단기간에 빠르게 끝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학원으로 오셔서 저희 토익의 고백팀에 오셔서 선생님이랑 같이 열심히 스킬 장착하면서 매일매일 열심히 공부하셔서 단기간에 토익 딱 끝내시는 걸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오늘 쌤이 준비한 시험장 꿀팁들 다양하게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꿀팁들 잘 챙기셔서 시험장 가셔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꼭 좋은 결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강남 파고다 어학원 토익의 고백팀 RC 강사 이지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